영원한 생명이신 아버지께서 우리 이종호 집사님, 한지수 집사님을 이 진리의 동산으로 인도해 주셔서 남은 생애 동안 하늘의 영광의 소망을 따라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재림신앙으로 평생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가정이 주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소가 되게 하옵소서. 이 가정에 날마다 진리의 말씀이 가르쳐지고 증거되며 두 집사님의 마음속에 성령이 충만히 임하심으로 하늘의 기쁨이 넘치고 그로 말미암아 빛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아름다운 부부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종호 집사님에게 더욱 성령의 능력을 빛을 비추어 주셔서 진리의 말씀 사모하게 하시고 그 말씀 알아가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그 마음이 진실로 아버지의 마음과 일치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남은 생애가 행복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이정호 집사님 마음속에 늘 성령의 크신 역사가 일어나서 이제 땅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주님과 걸어가는 걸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증언하고 고백하는 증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정에 늘 필요한 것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이 가정을 통해서 늘 진리의 말씀이 증언되게 하시고 함께 성령의 은혜를 나누는 아름다운 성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진리 안에서 하나 되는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하시고 모두가 다 우리가 받은 이 진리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며 어둠의 역사 속에서도 진리의 온전한 빛을 증거하는 증인의 가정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이 가정에 필요한 말씀으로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도 함께 은혜의 역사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환영합니다.
아, 그만. 자, 이제 찬양 시작하세요.
예쁜 손소리에 예수님 강물 위에 아기 모세 지켜주신 하나님, 우리들도 사랑하사 지켜보호 하시네. 유월절에 어린 양들 물살주에 발랐네. 믿음으로 순종하여 구원함을 얻겠네. 40년의 광야 생활 지켜주신 하나님, 우리들도 사랑하사 지켜보하시네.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거긴 기쁘다. <laughs> 흰 옷을 입네 내 아버지 집, 흰 옷을 입네 내 아버지 집, 흰 옷을 입네 내 아버지 집, 거긴 기쁘다. 하프를 켜네 내 아버지 집, 하프를 켜네 내 아버지 집, 하프를 켜네 내 아버지 집, 거긴 기쁘다.
우리 집사님.
지금 보름 넘었는데 전 아직도 <laughs> 어제 원장님한테 말씀드렸는데 비몽사몽 <laughs> 아직도 너무 마음에 감사하고 행복감이 가득하고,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 여기 와서 이곳에 오고 싶은 마음이 막 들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나 이곳에 오면 저는 제가 누구인가는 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함께하는 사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곳에 와서 이분들하고 함께한다면 나 늦은 성령 받을 수 있겠다 <laughs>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이분들하고 나 함께 해야 되겠다. 있다 보면 제가 여기 계신 분들을 이렇게 또 닮아가고 제가 또 같이 한 소망으로 또 살아가다 보면 정말 늦은 성령 받을 수 있겠다는 제 마음에 확신을 당했어요. 그래서 <laughs> 이 동산에서 앞으로 함께 <clears throat> 늘 말씀을 또 공부하고, 한 2, 3일 전부터 제 마음에 정말 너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제 마음에 강력하게 막 들면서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아멘.
제가 너무 부족해서 하나님 앞에. 그래가지고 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연구를 해야 되겠다 제 마음에 이제 결심도 들고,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하면서 정말 사랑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두 분을 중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집을 열심히 지으시고 물려주신 우리 장장로님 덕담 한마디 해주십시오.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이 집을 판 보람이 너무 있는 게 우리 집사님이 벌써 손님들 여러 분 초대하셔가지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래서 제가 집을 판 보람이 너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집사님이 이 곳을 통해서 많은 봉사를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는 집사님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원에서 한두 분 좀 덕담을 주실 말씀이 계십니까?
제가 성경을 보다가 그 아브라함의 생애를 봤어요. 창세기 12장을 거기서 보면서 아브라함이 계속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옮겨가고 옮겨가고 계속 그랬거든요. 그런데 갈 적마다 단을 쌓았어요. 근데 그 단이 무슨 단이냐? 영적으로 완전히 성장되는 그런 단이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나그네 인생 길을 가고 광야의 길을 가고 있는 곳인데 여기 와서 완전한 예수님 그리스도의 그 품성을 완전히 달성할 수 있는 표준을 완전히 세우셔갖고 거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 두 분들이 되셨으면 해서 한 말씀 드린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여성 대표로 한 분이 또 말씀해 주십시오. 예, 우리 영은 집사님.
제가 한지수 집사님을 처음 뵌 게 한 8, 9년 됐죠? 이분이 일주일 세미나를 마지막 날 간증을 하시는데, 아, 지금이 마지막 때가 다 됐는데 내가 과연 이렇게 살아도 되겠는가? 공무원이셨어요, 그 당시에. 나 이제 집에 가면 사표 내겠다. 그리고 주님을 알기 위해서 전심을 다하겠다. 그리고 그동안에 식탁도 개혁을 못했다. 집에 돌아가면 식탁 개혁을 완전히 하겠다. 그리고 정말로 그 좋은 공무원직을 사표를 내시고 식탁 개혁을 하시고 순종, 순종, 순종하면서 걸어오신 분이에요.
아멘.
아멘.
그리고 늘 말씀을 갈급하고 마음이 뜨겁고 굉장히 순수해요. 제가 이 동산에서 와서 면면을 보니까 다 순수하신 분들만 모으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오셔서도 지난번에 제가 다른 사람을 초대했는데 그분이 플러스 원으로 이분을 모시고 왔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게 네팔인가 어디 선교를 다녀와서 그렇게 마음이 공허했대잖아요. 그래서 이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에베소서 2장의 말씀을 우리 하나 읽어드리고 짤막하게 말씀을 드린 다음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집 이름이 뭔지 아시죠?
갈릴리.
갈릴리요. 갈릴리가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고향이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나사렛 동네가 얼마나 멀지 않았거든요. 이 처소가 주님의 행적을 늘 믿음으로 따라가는 착한 종의 가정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에베소 2장의 말씀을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18절부터 제가 읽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성령 아래서 한 아버지께 나아감을 입고 전에 알지 못했던 우리 사이지만 우리 이종호 집사님, 한 집사님, 우리와 한 성령으로 마시면서 한 아버지께 나아가는 경험이 이곳에서 더 날마다 깊어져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한 집사님 중요한 고백하셨는데요. 욥기 22장을 보시면 내세를 준비하는 가장 필수 과목이 뭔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아멘.
그 지식의 결말이 뭔지 아세요? 예레미야 31장 34절을 보면 우리 안에 죄가 끝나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결과가 뭔가? 죄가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모습으로요? 율법이 우리 안에 영원히 새겨져 버려요. 주님 그 일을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그 지식이 어떻게 얻어지는가? 예수의 품성을 깊이 상고하셔야 합니다. 그 예수를 통해 공개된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배울 때마다 우리의 죄가 더 심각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고, 의가 무엇인가 뚜렷이 드러날 때 우리 마음속에 비로소 의가 그립다, 줄인다라는 마음이 생기겠죠. 이런 경험을 통하여 성경은 말합니다. 한 성령으로 마시고 있다. 그래서 아버지께 나아가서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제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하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와 선지자들과 그들이 세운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래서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하나 짚고 넘어갑니다. 모퉁이 돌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간단히 풀이해 드릴게요. 6,000년간 사단이 수많은 비바람과 태풍, 폭풍과 우박으로 내려쳐도 실금 하나 가지 않은 예수님의 인성을 의미합니다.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오셨지만 한결같이 시험을 받지 아니하시는, 받으시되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 위에 우리가 말한다? 세우심을 입은 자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세우십니까? 우리가 먼저 반석에 떨어져서 깨어져야 되겠죠. 예. 21절. 그 안에서 그물마다 우리 모든 성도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원문을 얘기합니다. 한 성전으로 지어져 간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부르신 까닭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마귀의 집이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제사 예배, 피를 드리는 제사, 그들이 회개시킨 다음에 다시 그들을 하나님의 교회 성전이 되게 하셔서 그들이 제일 먼저 기초를 놓았답니다. 그런 다음 이 땅에서 하나님의 한 교회가 지어져 왔대요. 근데 아직 조금 남은 건축 공정을 위해서 재림교회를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건축하라고 부르신 사람들이에요. 그러려면 모퉁이 돌 위에 깨어져서 세워져야 합니다. 또요, 서로 연결되어 하나가 되어서 함께 지어져 갑니다. 이 동산이 천국은 아닙니다. 이곳도 시험이 있고 마귀가 있습니다. 이곳 서로 연결되어지는 아름다운 연합을 통하여 함께 지어져가는 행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물마다 서로 연결되어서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집으로 지어져 가느니라. 참 감사한 게 지난번에 이종훈 집사님 안식일에 대화를 나누는데 성경 공부하고 싶어요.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오늘 솔직한 고백하셨어요. 부지런히 쟁기로 갈아엎으셔야 돼요. 굴삭기 빌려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공부하세요. 많이 하지 않게 하루 공부하시면서 굴삭기로 다이너마이트로 터트려서 생각을, 마음의 양식을 땅의 것은 버리고 하늘의 생각을 자꾸 하도록 양식을 드셔야 돼요. 진리를 많이 배우시면 생각이 바뀌어져요. 생각이 정리가 되어져요. 그렇게 되어져서 마음밭이 길가가 아니고 좋은 밭으로 바뀌어서 옥수수도 실컷 따먹을 수 있도록, 네? 그런 밭으로 바뀌어서 이제 앞으로 아내를 끌고 하늘에 가는 제사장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쪼록 이 사랑의 옷을 식으지 아니하고 동산의 삶을 살수록 더 사랑이 깊어져가는, 첫사랑 잃어버리지 아니하는 지혜로운 주의 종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무튼 우리 두 분의 이곳의 입주를 통하여 우리 모두가 또 은혜를 받는 가정이 되기를 바라고, 또 서로 사랑하여서 한 사람 나오고 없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행복한 가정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시며 주님의 피로 하늘의 형제 되게 하시고 우리를 한 동산에 한 소망 가운데 한 가족으로 불러주신 아버지, 오늘 이종호 집사님, 한지수 집사님, 이 아름다운 처소를 주님께서 선물로 주셔서 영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영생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싸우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아들, 딸의 고백과 간증처럼 주여 간절히 비옵기는 이들의 농부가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들의 마음밭을 봄비와 또 가을비를 통하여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돌과 가시 엉겅퀴가 뽑혀나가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받게 해주셔서 모든 진리의 말씀이 알맞은 조건에 뿌리를 내리게 하셔서 이들의 영혼의 성소가 말씀으로 가득 차게 하셔서 말씀의 능력이 누룩처럼 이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더 거듭나게 하사 구원의 산소망과 주의 임재하심과 아버지의 놀라운 교통하시는 은혜가 충만히 경험되어지는 갈릴리 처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고향 갈릴리의 행적처럼 이곳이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거룩한 학교요 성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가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무릎 꿇고 은밀한 제단을 쌓을 때마다 하늘의 지성소에 들려오는 은혜와 빛을 보게 도와주셔서 깊은 회심을 통하여 흉악한 죄가 마음에서 끝나게 하시고 의가 입혀져서 마음과 생각과 정신과 사성과 뜻이 주님과 하나가 되어지는 흰 옷을 입은 모습으로 영원한 재림을 준비하는 참 재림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경을 펼칠 때마다 예리한 진리의 광선이 이들의 마음의 방을 비추사 은밀한 죄를 들추어 주시고 진리의 말씀이 누룩처럼 역사하사 이들의 마음이 새롭게 단장되게 하셔서 날마다 진리가 자유케 하는 경험의 노래가 울려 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특별히 아들에게 함께 하셔서 마음과 생각을 깨끗게 해주시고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고 교제하며 듣고 맛보는 귀한 은혜 시간을 통하여 꿀같이 단 시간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두 분의 삶이 한 진리와 성령으로 호흡하여 하나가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한 성전으로 건축되어져 가게 하시며 이 처소가 사단 마귀가 일절 틈탈 수 없는 거룩한 성소가 되게 하시며 율법이 높이 받게 하시고 진리가 원칙이 되게 하시며 사랑이 그의 삶의 규칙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처음 먹은 사랑이 식지 않게 하시고 삶의 서로의 결정과 결단이 볼 때마다 기도하게 하시며 처음 사랑을 끝까지 사랑하는 그 은혜를 잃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두 분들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잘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처럼 철저하게 하시고 모세처럼 온유하게 하시고 요셉처럼 순결케 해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사모하는 14만 4천의 모습으로 등록되기 원합니다. 어린 양 인도한 대로 따라가는 자들 되게 하시고 세상에 더럽힘 받지 않게 하시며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마침내 이마에 어린 양 이름이 기록되어지고 아버지 이름이 기록되어지는 특권을 누리게 하셔서 아버지 합의하시며 살아 승천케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기억하시고 한 샘에서 같은 진리를 먹고 사는 이 동산이 요한 17장 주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곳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곳이 사랑이 실천되어지게 하셔서 다툼과 시비와 원망이 영원히 그쳐버리게 하시고 오순절 다락방처럼 늦은 비가 임하는 그날 우리 충성부터 우리 모든 복선 할머니까지 다 구원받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손 어디에 예수님, 예수님처럼 살래요. 순종 순종하면서 예수님처럼 살래요. 순종 순종하면서 매일매일 사랑하는 예쁜 예쁜 자들을 예수님처럼 살래요. 순종 순종하면서 예수님처럼 살래요. 사랑 사랑하면서 예수님처럼 살래요. 사랑 사랑하면서 매일매일 사랑하는 예쁜 예쁜 딸들을 예수님처럼 살래요. 사랑 사랑하면서.